안녕하세요, 크리비터입니다. 제가 예전에 손 고무줄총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더 다연발이 가능하게 만들고 싶어졌습니다. 그러면 만들어야죠 뭐. 도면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 도면은 실물 스케일과 완벽히 맞는 아니네. 수정해서 왔습니다. 이제 젓가락 길이와 완벽히 맞습니다. Good! 갑자기 윷놀이를 해주는 건 아니고 젓가락 4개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2개로 복사합니다. 3개씩 붙인 젓가락 2개도 미리 준비합니다. 이제 도면에 맞춰 잘라주면 됩니다. 자르는 건 아주 쉽습니다. 표시해서 잘 놓고 책상을 살짝 쳐주면 잘립니다. 잘리는 겁니다. 잘립니다. 소중히 구석에 치워주고 아까 도면에 맞게 붙여줍니다. 두 개 모두 해주면 됩니다. 버리는 나무젓가락 판을 주워와서 도면을 잘라 붙여주고 모양대로 깎아 부속품들을 만들어줄 겁니다. 이렇게 살살 흔들어주면 알아서 잘립니다. 신기하죠? 두 번째 부품은 자르면서 3개로 복사해줍니다. 두 개는 도면과 똑같이, 그리고 하나는 이런 모양이어야 합니다. 3개를 합쳐보면 이렇게 구멍이 나있는 모양이 됩니다. 글루건을 이용하여 붙여줍니다. 다시 아까 만들어놨던 판을 가지고 와서 벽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위쪽에도 붙여줘야 하는데 먼저 부품들을 대충 이 부분에 위치시키고 판을 길이에 맞춰 표시해서 잘라줍니다. 핑거스냅 한 방이면 잘립니다. 필요없는 부분은 괜히 멋없게 던지고 윗부분에 이렇게 붙입니다. 앞부분은 아까 멋없게 던진 놈을 가져와 잘라 붙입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손에 장착을 할 겁니다. 매우 두꺼운 철심입니다. 길이를 정하고 상남자답게 잘라줍니다. 이거는 힘든 척 좀 해봤습니다. 휴, 어디론가 날아가서 사라졌네요. 가볍게 무시해주고 총 5개를 자릅니다. 길이가 안 맞습니다. 대충 할까 하다가 제 짬을 생각하고는 맞춰주었습니다. 3개는 순간 접착제로 붙여줍니다. 왜냐면 고무줄을 거는 기어가 달릴 거라서 힘을 매우 많이 받아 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발. 매우 튼튼해 보입니다. 제 허벅지같이. 기어에 구멍을 대충 뚫으려고 했는데 정중앙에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아 표시하고 뚫어줍니다. 꼭지점을 연결하면 중앙이 됩니다. 작은 드릴로 먼저 뚫어준 다음 굵은 드릴로 더 크게 넓혀줍니다. 짠! 요렇게럼 연결돼서 돌아갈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만든 틀에 뚫을 위치를 대략 표시해주고 드릴로 뚫다가 테이블 매트도 같이 뚫어줍니다.
IC 산업. 반대편 판에도 같은 위치에 뚫습니다. 이제 육각기어가 고정될 수 있습니다. 이 부품도 옆으로 구멍을 뚫어줍니다. 그리고 철사를 끼워 대충 저 위치에 부품을 놓은 다음 기어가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것은 막지만 부품을 아래로 회전했을 때 기어가 더 이상 못 가게 막는 부분에 위치시킵니다. 철사를 세게 눌러서 표시한 후 이곳에 구멍을 뚫어줍니다. 부품을 장착하고 부품이 위로 돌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이제 방아쇠를 만듭니다. 나무젓가락을 이 정도 길이로 대충 표시해 자른 다음 방아쇠의 중앙과 판에 각각 구멍을 뚫어주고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제 방아쇠를 당기면 앞에 부품이 이렇게 회전합니다. Good! 방아쇠 밑쪽에 고무줄이 걸릴 부품을 달아준 다음 방아쇠 부품 앞쪽에 구멍을 뚫어 고무줄을 묶어줍니다. 그리고 고무줄을 건 상태로 방아쇠를 달아주면 방아쇠가 원상복귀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뚜껑을 닫아서 테스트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중간에 철사가 3개나 되다 보니 잘 안 닫혀서 집어 던질 뻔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를 모르는 파이브기입니다. 왜 파이브기냐면 포기 다음이 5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 작동합니다. 고무줄을 걸어 테스트를 해봅니다. 한 발 걸고 기어를 뒤로 돌리면 고정이 됩니다. 네 발만 걸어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오? 잘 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기어가 완벽한 대칭이 아니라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러한 장치는 정교해야 완벽히 돌아가는데 직접 깎아 만들다 보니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떻게든 수정해서 돌아가게 하면 됩니다. 저는 부품 모양을 수정해서 최대한 잘 작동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제 앞에 고무줄이 걸릴 부분도 만듭니다. 보여주진 않았지만 수정을 10번은 넘게 한 것 같습니다. 드디어 8발이 성공적으로 발사됩니다. 유후! 이제 손잡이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거의 완성입니다. 디자인이 꽤나 멋있습니다. 마지막 테스트만 남았습니다. 15발 고무줄을 모두 장전해줍니다. 사실 18발까지 하려 했는데 욕 같아서 안 했습니다. 농담이고 더 걸면 진짜로 부서질 것 같았습니다. 제발 되라. 하나, 둘, 셋, 4, 5, 6, 7, 8, 9, 10. 하나, 둘, 셋, 4, 5. 예! 이렇게 15연발 손 고무줄총 강화장치 마크3 완성입니다. 천천히 발사되는 모습이 예술입니다. 어서 그렇다고 하세요.
종이컵 정도는 15발이나 되니까 충분히 잘 괴롭혀줄 수 있습니다. 휴, 속 시원해. Good! 천천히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15발이나 되니까 멀리 있는 종이컵 하나는 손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 실력입니다. 자신감이 붙은 저는 훨씬 더 멀리서 시도하였습니다. 15발이나 되니까 당연히 맞춰 넘어뜨릴 수 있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